만들려는 샌드위치는 그냥 그 치아버터, 사실 이거는 그 쿠팡에서 산 거예요. 근데 좀 얇은 치아버터를 사서 다 반씩 잘라 놓은 거죠. 그리고 한쪽 위에는 치즈를 넣어서 어, 토스트 모드에다 잠깐 구웠어요. 그리고 반대쪽에 이제는 샌드위치의 관건은 물이 안 생겨요, 이제 빵에. 그래서 바다를 녹여서 바르죠. 바다를. 바다를 녹여서 발랐, 바르고, 빵에 물이 들어가면 어, 맛이 없어요. 빵이 질척질척해져요. 야채 같은 데 수분이 있을 수가 있었어요. 그리고 나서 어, 딸기잼을 조금 넣었죠. 단맛이 좀 있어야 돼서. 이게 whole grain이잖아요. 아, 프랑스 요리 중에서 라페, whole grain에 당근. 근데 이제 이 당근은 그냥 제가 좋아하는 거는 손으로 저는 절대로 안 해요. 채칼이거든요. 그리고 당근을 채칠 때 저기다 채치고요. 에, 그래서 소금을 하-, 넣고 전자레인지에다 삼십 초를 살짝 데운 거죠. 그리고 이제 우리 장에 굉장히 항산화 효과가 뛰어난 비트예요. 비트를 채칠 때도 깔 때는 감자 깎는 칼, 채칠 때도 여기다 채쳤어요. 그리고 킹크랩, 그냥 쉽게 구할 수 있죠. 그래서 킹크랩이랑 이거는 온갖 야채가 들어있는, 예, 야채를 미리 준비해 놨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whole grain과 이제 킹크랩을 싫어하시는 분들은 넣지 말고요. 당근, 그리고 이제 whole grain이 들어있는 당근이랑 약간 소금 간을 했어요. 그래서 샌드위치 위에 올라가는 거죠. 선데이 브런치를 위한, 그리고 야채 준비해 놓은 게 들어가고, 그리고 오븐에 데워 놓은 당근이랑 비트, 킹크랩이 라페예요. 라페를 들어간 선데이 브런치를 위한 샌드위치예요. 그리고 이제 드실 때 살짝 오븐에다 살짝 굽든지, 어, 전자레인지 모드에서 한 삼십 초 정도 데워서 드시면, 근데 사실 이제, 어, 밀가루는 좀 덜 드시는 게 좋으니까 얇은 치아바타를 뭐 집에서 굽기가 어렵겠죠. 근데 에, 쿠팡 같은 데서 사면 살 수 있거든요. 아침에 쏙 배송, 새벽 배송. 그래서 영양이 많은, 아, 빵의 비율은 별로 없죠. 그리고 당근, 야채, 비트, 킹크랩. 한 열 개 만드는데 한 십 분 정도 걸린다 그럴까요? 맛있게 드세요. whole grain 겨자가 몸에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 들어간 비트랑 당근이 항산화 효과가 뛰어나요. 물론 뭐 양, 양배추랑, 어, 뭐 붉은 양배추, 어, 흰 양배추랑, 어, 상추 이런 것들이 충분히 야채가 들어갔거든요. 그래서 서브웨이 샌드위치, 라페 샌드위치예요. 간편 요리예요. 저는 부엌에 오래 있는 걸 싫어해요. 그래서 모든, 어, 채칼은 주로 이걸 많이 이용해요. 가는 채를 쉽게 채를 쓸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킹크랩은 이렇게 아예 채처럼 나와 있으니까 쉽고요. 당근 눈에 좋죠. 많이 먹어야 되는데 가늘게 채치는 건 저 채칼이 훌륭한 역할을 해줘요. 훌륭한. 그래서 물을 꼭 짜시는 게 샌드위치의 관건이에요. 수분이 없어야죠. 수분이. 선데이 브런치예요. 열 개 만드는데 십 분 정도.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